잘해줬으니까 우는 거야.
난 최선을 다해.
여보! 여보! 많이! 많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어, 잘했어. 어, 네, 잘했어.
선생님.
아이고, 저거.
너는 너는 너왜 안 울어? 야, 야, 너는 왜? 너
아쉽고 신부가 저보고 한국 가지 말라는데.
다들 안 갈라 그래.
아직도 생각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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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여기다 실어?
네, 짐실풋.
이거 이번에 차 사온 거야? 네, 거봐, 형 차 사온 거래잖아.
음.
내가 이거 왜 이 차 갖다 써? 왜냐면 삐까뻔쩍 하잖아요? 살 뺄 거야, 다이어트. 어, 운동.
둘 다 다이어트?
You 다이어트. 똥똥. 똥똥.
아또.
여보. 사랑해요.
자, 차, 차, 차에, 차, 차, 차. 다시, 다시.
여보.
응.
여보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오케이.
사랑해요.
아,
어저께부터 계속 그거 보냈대잖아요. 한국 가지 말라고.
오빠 사랑해요.
<laughs> 아니, 왜 남의 여보한테 가서 여보 사랑해요.
아니, 차에 타면
아, 하라고?
아, 이렇게 말한다.
아.
준비하고 있는 거야.
밋, 밋, 여보 사랑해요. 사랑꾼.
사랑꾼?
아, 결혼식 할 때에도 혼자 우셔서.
음.
No, no, no.
เป็นแบบนั้น
잘해줬으니까 우는 거야.
난 최선을 다했어.
어, 그렇습니까? 네, 짐 다 실었어요. 여기.
고생했고 예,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여보. 여보. 많이.
많이.
사랑해요.
사랑해요.
많이.
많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어, 잘하셨어요. 어, 미 잘했어요.
<laughs> 어. 소감 하나만 찍겠습니다. 음.
아쉽고 신부가 저보고 한국 가지 말라는데 <laughs> 어떻게 보면 좀 올 때랑 생각은 예, 설레는 반, 뭐 기대 반이었는데 기대가 백 퍼센트 충족됐다. 예, 점수로 따지면 백 점에 백이십 점, 백오십 점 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사님 고맙고 뭐 직원분들 다 고맙고 저도 떠나는 게 좀 아쉽고 예, 좀 더 한 적어도 한 며칠이라도 여유가 되면은 같이 더 있었으면은 뭐 비행기 예약도 있고 뭘 어쩔 수 없는 <laughs> 상황이라 아쉽고 음, 신부 얼굴이 눈에 아련아련 거리겠지만 앞으로 이제 화상통화도 하고 네, 자주 해야죠.
음. 이제 마지막으로 신부님께 하고 싶은 얘기.
오빠 없다고 너무 슬퍼하지 말고 어, 오빠 금방 올 테니까 어, 거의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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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갑자.
이제 가시겠구나. 어.
어, 후원할 거 번 거. 먼저 가겠습니다.
이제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들어가세요. 자주 좀 놀러 오세요.
<laughs>
예.
다들 안 갈라 그래. <laughs>
그러니까 숨는다. 안 보이는 대로 숨는다. 어, 운다. 아.
민!
เม็ดเออเออเราเอาเรามาเล่นแล้วยังบอกไปต่อโอเคราคารวมแปดสิบสี่เด้อแล้วตูมใจ
어이구, 저도 뭐.
<laughs>
너는, 너는 너 왜 안 울어? 야, 너는 왜 안 울어? 야, 너는 왜? 너 크라이. 어? 너 왜 안 울어?
마음속으로 울고 있어, 마음속으로.
어? 빨리 가라 이거지? 어? 오빠, hurry hurry 까오리 go.
오빠, 오, 오빠, 오빠, 어?
어?
오빠 사월에 어 소주, 소주 한 잔, 어? 라오스, come.
No 소주.
라오스 오리지널 빨간 red, red cap.
원차이.
오. <laughs>
오. 오. 카톡 보내면 돼.
원차이. 원차이 빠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까통. 빠빠이.
바이바이. 바이바이.
형, 형 와이프.
마라.
마라. 바이바이.
바이바이.
네.
우리 같이 카톡 하자. 카톡, 카톡.
까똑, 까똑, 까똑.
<laughs> 어, 카톡.
어. 와이카.
어, 라오 센스.
아. <laughs>
그 앞에 차 막아주는 센스.
빨리 가긴 힘드네. <laughs>
잘 가요. 빠빠이. 원차이. 원차이.
차에 타니까 막 웃는데?
이미지 관리.
바이바이.
빠질 때는 그거 진짜.
바이바이.
그때 나한테 어.
그냥 마음을 버려. 버려.
아니 어제 싸우고 풀려서 나도 물어보더라고. 오빠.
오늘도 근데 이렇게 싸움이 많을수록 이제 너의 성향, 미세 성향
어.
그러니까 성격들이
음.
다 알기 때문에 어, 어 쉬워.
서로 어, 그걸 맞춰가는 건 쉽겠지. 아, 이, 이 인간 이러면은 어, 어,
더 쉬울.
싫어하는구나.
나랑 싸우는구나.
무조건 꾹 참는 게 정답은 아닌데, 근데, 음, 음,
그럼 근데 참 구십 퍼센트는 참아야 되고.
그거를 최대한 대화로 풀어가야 되는데 지금 문제가 우리가 대화가 안 돼.
음,
왜냐면은 언어가 안 되니까.
그럼 맞아 맞아.
그걸 좀만 기다려주라고. 언어를 배울 테니까.
알았어요.
음.
이거 맨날 뭐뭐에 의해를 볼 때마다. <laughs>
아니 밑도 첫날은 그랬어. 이틀날은 또이가 뭐 알려주더니 약간 몇 개씩 지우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말이 통해.
맞아. 너도 말할 때도 좀 지우고.
물음표 느낌표 항상 넣었어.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또 풀려져 그게.
쉽게 생각하는 것도 최대한 풀어서 어린애들한테 말한다는 식으로.
단순하게.
어 그리고 만약에 어 나는 어제 집에 갔어 그러면 뭐 나는 어제까지만 치고 집에 갔어 또 치고 이런 식으로 해도
아 짧게 짧게.
그러니까 그리고 하지만 뭐 이런 거 다 빼고,
어 뭐 but
아.
예.
네.
and 뭐 이런 거.
최대한 단순하게 해야 돼요.
단순하게.
예.
창기 때는 만날 생각도 하지 말고 만...
예. 일단 본인 와이프한테 올인을 해야 돼요. 삼 개월, 육 개월 동안은 계속 놀러 다니고 어쩔 수 없어.
주말마다 그냥 이렇게 주말이 아니라 퇴근하면은 일단은
예, 계속 돌아다녀야 돼요. 예. <laughs>
그렇지,
주변에 이제 다닐 때 다닐 때, 어.
예.
산책하고 마트도 같이 가고 시장.
각 손잡고 손 붙잡고 계속 다녀야 돼.
음. 음. 이제 출국하시는데 마음이 어떠신지. 음.
아, 좀 무겁습니다.
<laughs> 어떤 부분에서요?
슬퍼하는 와이프의 모습을 보면서 그냥 좀 설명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 들었습니다.
음. 그래도 처음에 좀 힘들었었잖아요. 어쨌든 마지막까지 오게 됐는데 과정에서 느끼신 점.
뭐 쉬운 일은 하나도 없지만 그래도 이게 저는 솔직히 처음 왔을 때 좋은 결과를 예상하고 오진 않았어요. 근데 좋은 친구 만나서 결혼식 하고 또 며칠간 지내보면서 이런저런 얘기 많이 하고 아, 남자는 결혼하면 어른이 되는구나라는 사람들의 말이 있는데 그게 좀 실감이 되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 보고 라오스 오실 신랑분들에게 한마디.
힘든 결정을 하신 분들이 많이 보실 텐데 그렇다고 너무 위축되어 있지 말고 어, 어딘가에 다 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마음 편하게 가지시고 기분 좋은 생각만 하면서 이렇게 하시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 감사합니다.